동대문구 참전유공자 명비. 서울특별시 동대문구 전농동 150-62 현충공원 내 동대문구 참전유공자 명비는 6.25 전쟁 및 베트남 월남전쟁에 참전한 우리 지역 선배들의 위국 헌신정신을 높이 기리고 이들에 대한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전쟁을 겪어보지 못한 후배 세대들에게 안보의 중요성을 올바르게 인식시키기 위해 동대문구의 뜻을 모아 2014년 12월 서울시 최초로 건립되었으며 2015년 5월 국가보훈처 고시 제215-5호 현충시설로 지정. 1950년 6월 25일 조국이 풍전등화 위기에 처했을 때 우리 동대문구의 아들들은 청백리 고장의 후예답게 조국의 부름을 받고 우리 국토를 지키기 위해 세계 전사에 유례없는 치열한 혈전을 치러야 했다. 그 과정에서 하나밖에 없는 소중한 목숨 또한 초계와 같이 바쳐 조국을 지켜냈다. 또한 1963년 9월부터 1973년 3월까지는 공산화의 위기에 처한 베트남을 돕기 위해 전쟁에 참전하여 세계 만방의 국군과 대한민국의 위상을 드높였다. 이들의 희생은 오늘의 대한민국을 이루가는 데 중요한 초석이 되었음에 틀림없다. 이곳에는 6.25 전쟁과 베트남 월남전쟁에 참전한 우리 동대문구 출신 4,500여 명, 사망자 1,620여 명, 생존자 2,930여 명의 명비를 세우게 된 것은 비록 때늦은 감은 있지만 참으로 뜻깊은 일이라 하겠다. 이곳이 조국을 위하여 산화하신 선배들의 우국충정의 정신을 기리고 이 땅의 6.25 전쟁과 같은 비극이 다시 일어나지 않고 평화와 번영이 영원하기 기원하는 배움의 장이 되길 소망한다. 향나무도 있고요.
이거 건립 취지문. 이 참전 유공자비는 6.25 전쟁 및 월남전에 참석한 동대문구 참전 유공자들의 위국 헌신의 정신을 높이 기리고 그분들에 대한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담아 건립하였습니다. 오늘날 대한민국의 자유와 평화 그리고 번영은 참전 유공자의 희생과 공헌을 바탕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이에 37만 동대문구민의 뜻을 모아 이 참전 유공자비를 세워 나라사랑의 참된 의미를 후세에 전하고자 합니다. 2014년 12월 29일 서울특별시 동대문구청장 유덕열. 참전유공자비 건립추진위원, 동대문구 보훈단체 협의회장, 대한민국 6.25 참전유공자회 동대문구 지회장, 대한민국 상이군경회 동대문구 지회장, 대한민국 월남전 참전자회 동대문구 지회장, 대한민국 교역제 전우회 동대문구 지회장, 대한민국 무공수훈자회 동대문구 지회장, 대한민국 전몰군경유족회 동대문구 지회장, 대한민국 전몰 군경미망인회 동대문구 지회장, 광복회 동대문구 지회장. 6.25 전쟁. 북한은 남한을 공산화시키기 위해 1950년 6월 25일 새벽 4시경 소련제 전차를 앞세우고 38도선 전역에 걸쳐 기습적인 남침을 자행하였다. 남한은 전쟁 발발 3일 만에 서울을 빼앗기고 7월 말에는 낙동강 방어선까지 밀리게 되었다. 그러나 한국군과 유엔군의 인천 상륙작전에 이어 낙동강에서의 총반격작전으로 1950년 9월 28일 서울을 수복하였고 10월 26일에는 압록강까지 진격하였다. 한편 1950년 10월 25일 중공군 개입으로 38도선 부근에서 일진 일태의 공방전이 지속되었다. 1951년 7월 10일 휴전협상이 열리면서 현 휴전선 부근에서 장기간 치열한 고지 쟁탈전을 치르다가 1953년 7월 23일 판문점에서 휴전협정을 조인하였다. 세계사에 유례없는 민족 간의 6.25 전쟁은 분단의 장벽을 만을 남긴 채 한반도의 약 80%를 전화에 휘말리게 하고 남한 측만 해도 약 1천만 명의 재민 및 민간군과 유엔군을 합하여 215만 명의 전사상자와 실종자를 발생. 북한은 정전협정을 어긴 채 무장공비 침투, 대통령 암살기도, 민간 항공기 테러 등 끔찍한 도발을 자행하고 최근까지도 천안함 폭침, 연평도 폭격, 핵무기 개발 등으로 한반도의 평화를 지속적으로 위협, 수많은 전사자와 유가족, 장미군경, 고향을 떠난 피난민, 전쟁고아 등을 남긴 채 지금도 민족의 상처는 치유되지 않고 끝나지 않은 전쟁으로 남아있다. 이 땅에 다시는 6.25와 같은 전쟁이, 6.25 전쟁과 같은 끔찍하고 참혹한 전쟁이 일어나지 않아야 하며 이를 기억하는 것이 6.25 전쟁의 교훈이다. 과거 목숨을 바쳐 자유민주주의의 체제를 지켜낸, 그냥 민주주의가 아닙니다. 자유민주주의의 체제를 지켜낸 수많은 6.25 참전 국가유공자와 유엔군에 감사하며 그들을 영원히 기억한다. 베트남 참전의 역사적 의미. 1960년대 들어서면서 남베트남 월남에 대한 북베트남 월맹의 침략 행위가 증가하자 남베트남의 정부와 미군은 자유우방국들에게 군사적 지원을 호소했다. 6.25 전쟁 당시 유엔의 지원을 받았던 대한민국은 이 요청을 받아들여 베트남의 공산화를 저지하기 위해 국군의 파병을 결정하고 단계적으로 파병하였다. 1963년 9월 11일 의료지원단과 태권도 교관단이 베트남을 향해 부산을 출발하면서 첫 파병이 시작되었고, 이후 1965년 3월에는 비둘기 부대 건설지원단을, 1965년 10월에는 전투부대로 청룡, 맹호부대, 1966년에는 백마부대를 파병하였다. 또한 파병부대의 군수 및 수송을 지원하기 위하여 십자성 부대, 제100 군수사령관, 해군 109부대, 공군 엄마부대를 창설.
한국군은 파리 평화조약에 의해 1973년 3월 베트남에서 철수할 때까지 8년여 기간 동안 연인원 32만여 명이 참전하였다. 이것은 건국 이후 최초이자 최대 규모의 해외 파병이었다. 이 과정에서 5천여 명의 젊은이들이 소중한 목숨을 잃기도 하였다. 한국군은 베트남 전쟁에서 대서부대 작전을 비롯하여 의료, 건설 및 현지 주민에 대한 지원 활동을 통해 베트남의 공산화를 저지하는 역할을 성공적으로 수행하였다. 대한민국은 베트남 파병을 통해 국제적 신의를 획득했고 한국군의 현대화를 이루었으며 국가 발전의 원동력이 되었다. 베트남 전쟁에서 자유우방군의 일원으로 한국군이 보여준 자유수호의 정신과 용맹함은 국군의 해외 파병사뿐만 아니라 세계 전사에 큰 획을 그은 역사적인 기록임에 틀림없을 것이다. 6.25 참전유공자 고연준, 강대윤, 김기석, 김영조, 김종범, 김팔용, 김해암, 박봉호, 서병길, 유석건, 이다물, 이은종, 임호은, 정팔건, 최연식, 황수복, 김경복, 김원태, 노우연, 민형기, 서성도, 소진선, 심기섭, 한준식, 여용환, 유연춘, 이강석, 이영덕, 이정현, 이창현, 이형목, 임인규, 정은식, 조시호, 최건일, 최종철, 홍순태. 보수 향나무 지정일자 1981년 10월 27일, 수령 515년, 수고 7.2m, 나무둘 330cm, 소재지 전농 2동 150-1, 150-1.
관리자 동대문 구청장. 앞쪽은 시멘트로 땜빵 해놨네요. 아, 이게 500년 된 겁니다. 500년. 515년 됐고요. 높이가 7.2m. 쪽에 아파트가 래미안이 있고요. 이쪽 뒤에는 서울시립대학교가 있고요. 이쪽은 왜 막아놨지?